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주제는 남과 비교, 비교도 습관이다라는 그 주제를 갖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불행해지는 연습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 속 누군가의 여행, 타인의 성공, 옆사람의 웃음까지 비교는 어느새 습관이 되어 우리 마음에 조용히 독을 흘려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바로 그 비교의 습관, 우리가 빠지기 쉬운 불행의 덫에 대해서 간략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불행의 시작은 남과의 비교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이 비교도 계속적인 삶의 습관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습관만 안 들이면 결국 불행해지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결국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우리는 계속 비교만 하면서 습관처럼 자신도 모르게 비교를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는 비교라는 덫으로 스스로 불행하게 계속 만드는 현대사회에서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교는 행복의 도둑이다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이 요즘처럼 와닿는 시대가 또 있을까 싶어요. 비교는 행복을 앗아가니까요. 에스엔에스 속 타인의 일상은 마치 매일매일 잔치처럼 화려한 삶을 살고 있죠. 누가 봐도 골프채를 들고 뭐 요즘은 좀 뜸해졌지만 아직도 오마카세를 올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골프 치러 가는 사람, 좋은 차를 뽑은 사람, 해외여행 가는 사람, 어디 휴양지에서 어, 마시고 먹고 놀면서 편안하게 어, 찍은 사진들. 나는 지금 아직도 힘들게 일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는 계속 성공적인 커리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완벽한 육아와 집안을 보여주기도 하고 큰 집 평수를 보여주고 인테리어 잘 되어 있는 삐까번쩍한 걸 보여주면서 마치 나는 너랑 다르다라는 식의 사진들을 올려놓죠. 그리고 우리는 그 이미지들을 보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자신의 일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러곤 조용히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살지 못할까? 이 순간 바로 비교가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살지 못할까라고 비교를 하는 순간 이제부터는 불행의 시작이다. 결국 그 생각부터 어, 끊어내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 비교가 시작되는 것조차도 모르고 어, 흘러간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불행하다라는 겁니다.
인식을 할 때부터가 시작이다. 인식부터 해야 시작할 수 있다. 무엇을? 행복해질 수 있는 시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이런 비교는, 어, 일상의 다른 부분에서도 나타날 수 있죠. 취업 부분에서도 날 수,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이 비교 스트레스라고 해서 비교 스트레스 지수를 한 천 명 정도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복수 선택이 가능하도록 어, 취업 항목에 대해서 했더니 일 위가 육십팔 점 팔 퍼센트가 나보다 먼저 취업에 성공했을 때 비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고요. 두 번째가 인맥 등, 인맥이죠. 쉽게 말해서 다른 사람은 인맥을 이용해서 쉽게 취업을, 취업을 하려고 할 때. 세 번째가 나보다 상대방을 더 인정해 줄 때, 나보다 스펙이 좋을 때, 기타 등등 해서, 어, 이유들이 쭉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결국 이 모든 이유들이 요 나보다 먼저 취업에 성공할 때랑 같은 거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결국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 어, 비교 스트레스, 이 비교, 취업 항목에 있어서는 나보다 스펙이 좋든 뭐 교수 추천을 해주든 서류 전형 등을 통과를 하든 취업 정보를 공유해주지 않든 다 스트레스지만 그래도 제일 스트레스는 그냥 딴 거 다 무시하고 나보다 먼저 취업이 되면 그게 제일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도 나타나고 있다. 어, 취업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 거죠. 사실 성인이 언제부터냐고 하면 단순히 스무 살이 된 순간부터가 아니죠. 돈을 벌고 있을 시기부터가 성인이라고 취급을 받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 취업이라는 걸 해야 될 텐데 그 취업 비교 스트레스에서는 남이 결국 나보다 먼저 취업, 취업에 성공을 할 때 스트레스가 가장 큰 높은 지수가 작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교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봤더니 자존감이 낮더라라는 겁니다. 타인과 자신을 자주 비교한다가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자신보다 타인을 지나치게 신경 쓴다가 사십삼 점 사 퍼센트고요. 세 번째가 남들 비판이나 지적에 민감하대요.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뭐 매사에 비관적이기도 하고요. 실수나 실패, <clears throat> 실수나 실패 경험에 지나치게 예민하다. 다 예민하거나 불안하거나 남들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한다가 자존감 낮은 사람의 특징이고, 자존감 낮은 사람의 특징들은 결국 비교를 잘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여기에서도 두 가지 사례만 설문조사에서만 놓고 보더라도 비교가 왜 결국 사람을 지치게 만들고 자존감이 낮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자존감 나, 어, 낮은 사람의 특징은 남을 계속 신경 쓴다고 했죠.
남보, 남한테 민감하게 반응하고 불행하고 예민해진다는 게 남만 신경 쓴다는 건데 진짜 평생을 이렇게 남 신경 쓰다가 죽으면 억울하지 않을까요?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는 이것을 인지하고 인식해서 스스로 고치려고 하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타인과 자신을 자주 비교한다가 일 위고 뭐 자신보다 타인은 지나치게 신경 쓴다가 이 위지만 이것들은 모두 결국 무의식에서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의식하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비교하고 있다 보니 결국 자존감 낮은 사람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자존감 낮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본인 스스로가 느낄 수 없다. 이게 가장 큰 문제다라는 거죠. 비교는 인간의 본능인가요? 생존을 위해 우리는 늘 주변을 살피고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두 가지 이상의 비교를, 대상을 비교하면서 살아왔죠. 뭐 옛날 시대에만 놓고 보더라도 먹을 것을 고를 때도, 뭐 동굴의 위치를 정할 때도 비교를 했을 겁니다. 어떤 동굴이 좀 더 크고 안전할지, 비를 잘 피해줄지 안 추울지를 봤겠죠. 무리 안에서 위계를 따질 때도 비교는 필수적인 도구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문제가 이 비교가 생존의 도구여야 됐는데 이제는 생존의 도구를 넘어서 존재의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런 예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나는 괜찮은 부모일까? 존재만 해도 충분히 괜찮은데 이제 가치까지 따지게 된다라는 거죠. 나는 이 나이에 이 정도 벌고 있는 게 정상일까? 충분히 정상인데도 말이죠. 나는 충분히 행복한 걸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질문들 뒤에는 언제나 비교 대상이 숨어 있다라는 거죠. 친구, 동료, 옆집 사람, 그리고 이름 모르는, 한 번도 어, 오다 가다 본 적도 없는, 정말 이름도 모르는 사람 속, 에스엔에스 속 누군가의 사람입니다. 네, 결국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비교를 하고 어, 아무도 모르는 대상과 비교를 하면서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결국 어떻게 보면은 비교는 인간의 본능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비교의 스펙트럼은 사소한 것까지 침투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비교는 큰 거에서만 비롯되는 게 아니라 작은 것에서부터 비롯돼서 결국 크게 나를 불행하게 만든다. 우리는 단지 큰 성공이나 소득 수준만을 비교하면 차라리 괜찮아요. 이거는 어, 매우 객관적일 수도 있어서 그냥 큰 차 사고 큰 집 살고 좋은 동네 살면 아, 잘 사는구나 라고 해서 매우 간단해지고 심플해집니다. 사실 이 두 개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문제는 사소한 것들까지도 비교를 하기 때문에 더 어, 불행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 사소한 것들의 비교의 대상이 되는 게 정말 문제다.
정말 사소한 게 뭐가 있죠? 바로 이웃집 아이가 몇 살에 한글을 떼었는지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내 아이는 아직도 한글을 못 떼고 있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대해서야 뗐는데 이웃집 아이는 네 살 다섯 살인데 기억니은 아니 한글은 둘째치고 영어까지 떼고 있다고 하네요. 그거부터 비교를 하는 거죠. 나는 그냥 제주도 휴가를 갔는데 누구는 뭐 다낭을 갔다더라, 아니면 어디 해외에 유명한 휴양지를 갔다더라, 발리를 갔다더라 이러면서 휴가조차도 비교를 하는 거죠. 오늘 점심이 얼마나 고급스러웠는지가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맛있게만 먹으면 되는데 말이죠. 그런데 내 남자친구는 능력이 안 되는 것 같고 괜히 내 친구는 남자친구가 고급스러운 데 데려가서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다고 하니까 왠지 괜히 모르게 맛있게 먹은 비빔밥조차도 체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내가 입고 있는 옷의 브랜드 별로 남은 보지도 않는데 꼭 유명 명품 브랜드를 입어야 된다라는 거. 에스엔에스 계정 많이들 하죠. 젊은 분들 어, 좋아요, 팔로워 수 등을 되게 연연해 합니다. 아, 오늘은 왜 좋아요가 안 늘지? 왜 오늘은 왜 팔로워 수가 안 늘지? 오늘은 왜 댓글이 이렇게 안 달리지? 하면서 자신이 찍은 사진에 대해서 많은 반응을 살펴보고 또 비교를 시작하는 거죠. 매우 사소한 것들입니다. 이런 여섯 가지, 아니, 이런 다섯 가지를 보면 매우 사소한 것들인데 그럼에도 비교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이 작은 비교들이 쌓여서 문제는 평가, 나, 내 자신을 또 평가를 시작해요. 그리고 그 결과 대부분은 뭘로 이어진다? 평가는 나는 부족하다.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는 매우 슬픈 실수와 현실입니다. 어, 내가 휴가를 남들보다 조금 못한 데 가면 부족할까요? 내가 점심을 맛있게 먹으면 됐는데 내, 내가 입고 있는 옷이 그냥 싸구려 저렴한 티셔츠면 불행한 걸까요? 나는 부족한 걸까요? 내 아이가 조금 한글 떼는 게 늦으면 부족한 걸까요? 왜 여기에다가 평가로 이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모두 평가로 이어지고 스스로 또 한번 불행에 빠뜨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나는 부족하다라는 이런 자신에 대한 평가 대신에 어, 오늘은 뭐 매우 화창한 날씨였다. 오늘은 매우 기분이 좋은 하루였다. 이렇게 스스로를 억지로라도 위안을 삼는 뭐 말을 하거나 화이팅하는 말을 해보면 음, 이런 자신에 대한 평가가 좀 높아진다라는 뭐 연구도 있더라고요. 내뱉는 대로 된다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비교도 너무 이렇게 사소하게 하지 말고 비교는 하되 되더라도 어, 금방 잊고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말로 내뱉, 내뱉음으로써, 내뱉음으로 인해서 또 자신의 삶을 한 단계 더 나아가는 어, 삶의 방향으로 이끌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 번째, 비교는 방향을 잃게 만든다라는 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비교는 자기를 돌아보는 시선을 외부로 돌립니다. 시선은 항상 내 자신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뭐가 부족한지, 내가 무엇이 잘났는지를 알아야, 쉽게 말해서 우리 뭐 장단점이라고 하죠. 그리고 에스더블유오티라고 하죠. 그래야 더 발전적이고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엿볼 수 있는데, 자꾸 시선이 남쪽으로 돌아가 있으니 내가 실제적으로 내 마음은 어떤지, 내 마음을 못 읽고 내 자신조차도 내가 무엇이 하고 싶은지도 모르게 되는 거, 겁니다. 비교를 많이 할수록 내 삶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남이 되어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삶의 방향도 남처럼, 음, 남처럼 사는 쪽으로 흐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남 사는 거에 따라간다라는 거죠. 그러나 타인의 삶은 어디까지나 그 사람만의 스토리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배경도 조건도 목표도 다른 사람과 나를 똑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건 마치 사과가 좋냐 배가 좋냐 뭐가 더 뛰어나냐는 논쟁처럼 매우 무의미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의 학습 속도도 비교하는 게 무의미합니다. 사람마다 다른 거고요. 직장 커리어, 그 사람은 아이티고 나는 아이티가 아닙니다. 그냥 인사과입니다. 서로 다릅니다. 나는, 어, 컴퓨터 개발하고 있어도 그 사람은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릅니다. 서로 다른 직장 커리어를 뭐 연봉에만 맞춰서 끼워 맞춰서 비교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나도 사업하고 있고 저 사람도 사업하고 있고 저 사람도 가게 있고 나도 가게를 하지만 왜 이렇게 사업 매출을 비교하는지 모르겠네요. 나는 과일 가게를 하고 있고 저 사람은 학원을 하고 있는데 무엇이 같냐라는 거죠. 결국 배경도 다르고 조건도 다 다르고 내, 나랑 똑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해야 할 수 있는 사람은 몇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더 심각한 문제는 비교로 인해 자신의 속도와 성취가 무의미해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어제 나아졌더라도, 내가 어제 나보다 나아졌는데도, 어제보다 일 퍼센트 더 괜찮은 사람이 됐는데도 옆 사람이 더 빨리 더 멀리 갔다면 어제보다 나아진 내 성장은 아무, 아무 의미 없어져 버린다고 일반화하는 불행한 사실을, 불행한 현실이다라는 거죠. 사실이기도 하고요. 이게 대부분의 현실입니다. 사람들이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된다가 저도 인생의 항상 모티브인데, 그냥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어제보다 일 퍼센트만 더 나아져도 괜찮은 거 아닐까요? 그런데 그 괜찮아진 나를 옆 사람이 조금만 더 빨리 생각보다 더 멀리 갔다라면, 아, 내가 어제보다 일 퍼센트 더 성장한 게 매우 느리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무의미화 한다라는 게 매우 슬픈 현실 같습니다. 절대 그렇게 방향을 잃지 말고 느리더라도 항상 내 속도와 내 성취에 맞게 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남과 비교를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왜냐? 비교는 방향을 잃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비교는 중독이다. 오늘의 주제이기도 하죠. 중독이고 습관이다. 중독이 곧 습관이죠. 심각한 현대사회 문제는 우리가 비교하는 습관에 익숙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비교는 일종의 중독과도 같고요. 무언가를 비교해 얻은 감정, 그게 그 감정이 우월감이든 열등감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그 얻은 감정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이 자극은 또 다른 비교를 계속 갈구해서 연쇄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게 문, 무서운 거죠. 비교가. 예를 들면 내가 오랜만에 만난 친구 앞에서 좋은 외제차를 사서 우월감을 드러냈죠. 어, 내 친구는 아주 오래된 낡은 국산차를 타고 있는데 저는 이번에 나온 신형 외제차를 뽑아서 자랑을 하면 그것은 그 감정은 우월감일 겁니다. 그런데 그 친구, 낡은 차를 갖고 있는 친구 집에 초대가 돼서 가봤더니 그 친구, 나는 전세인데 그 친구는 자가이면서 큰 평수와 좋은 입지에 심지어는 가, 집 가격이 올라서 돈을 번 상황까지 목격을 한다면 또다시 그것을 비교를 하면서 열등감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 인간은 비교, 비교를 하면서 우월감과 열등감을 왔다 갔다 계속 할 겁니다. 이게 무한 반, 반복이고, 왜냐? 이런 우월감이나 열등감은 우리 뇌에 큰 자극을 주기 때문에 결국 비교만 계속 갈구하게 만든다라는 거. 결국 우리의 뇌를 망가뜨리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비교는 중독이다. 이것을 명심하고 어, 계속 스스로 인지를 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넘기면서 나보다 나은 사람을 찾아 헤매고 댓글 하나에도 숨어, 숨겨진 경쟁을 읽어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댓글로 자기들끼리 막 말싸움을 시작을 하죠. 그런 것들이 하나의 예가 되겠네요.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비교의 악순환 속에 갇혀 자발적으로 불행을 만들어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게 현실이다. 우리의, 우리는 이 비교의 악순환을 결국 끊어야 된다. 우월감, 열등감을 계속 왔다 갔다 할 게 아니라 남한테 우월감을 보일 필요도 없고요. 남에게 열등감을 느낄 필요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비교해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한 네 가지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비교라는 것을 인식을 해라. 인식하는 습관부터 들이라는 건데요. 비교를 하지 않기란 매우 불가능하죠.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비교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내가 비교를 하, 하려고 하면 그것을 따르지 말고 한 발짝 조금 떨어져서 바라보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또 비교하고 있구나라고. 그래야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자기 기준을 명확히 만들라는 겁니다. 삶의 기준을 외부가 아닌 내부에 두어야 된다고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죠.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심도 있게 묻고 계속 물어봐야 합니다. 그래야 답을 만들 수가 있어요. 비교는 타인의 기준을 나에게 들이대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걸 멈추려면 내 기준이 먼저 명확해야 된다라는 거죠. 디지털 디톡스라고 하죠. 에스엔에스는 비교를 가장 강력하게 자극하는 공간임을 절대 잊지 말아야 되고 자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의식적으로 에스엔에스를 사용을 줄여야 되고요. 나를 자극하는 계정을 unfollow 해보세요. 어, 끊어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도파민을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의외로 평온한 삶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저는 이미 에스엔에스 핸드폰에 중독되어서 하루라도 안 보면 안 돼요. 일할 때 빼고 정말 집에 와서는 한 번쯤은, 어, 잘 때까지 한 번도 키지 말고 다른 거에 열, 열, 음, 열정을 쏟아 부으면서 몰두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정말, 어, 내 뇌가 깨끗해지는 거를 한번 느껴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는 감사하는 습관. 이것은 꼭 빼놓을 수 없는 방법일 건데요. 비교라는 것은 없는 것에 집중하게 만들죠. 어, 타인이 나보다 좋은 집, 타인이 나보다 좋은 옷, 좋은 것을 먹고 좋은 차를 탄다. 결국 나보다 좋은 것을 한다라는 것은 내가 지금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비교를 하는 거죠. 반대로 감사라는 것을 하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눈을 돌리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감사함을 느끼는 말을 하고 감사한 일을 적어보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감사함을 느끼기 시작한다면 그냥 남이 다 갖고 있어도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내 건강에 대해서도 매우 감사함을 느낄 겁니다. 내가 두 다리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감사함을 느낄 거고요. 오늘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잠잘 수 있는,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내 자신, 내 몸에게 감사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도 출근할, 힘들지만 출근할 수 있는 직장이 있다라는 것에 감사할 겁니다. 감사하는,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찾아보면. 그래서 하루에 세 가지 이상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뇌는 점점 비교에서 충만함으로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의 정리를 해보자면 그렇습니다. 비교의 사회에서 살고 있는 우리, 그런 우리 내 자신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결국 비교를 끊어야 될 텐데 말이죠. 비교는 우리를 불행으로 이끌지만 그 감정에 휘둘릴지 말지는 우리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남보다 더 잘 살아야 행복한 게 아니고요. 어제보다 나아진 나를 발견할 때 우리는 진짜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소설가 헤밍웨이는 이런 말을 했죠. 남들보다 우월해지는 것이 훌륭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될 때 더 훌륭해지는 것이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 인생의 모티브이기도 합니다. 내가 오늘 시험 문제에서 다섯 개, 연습 문제에서 다섯 개를 틀렸으면 그냥 내일은 내일 틀리도록 노력해지, 노력하는 내 모습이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네 개 틀렸으면 내일은 세 개 틀리는 목표로 더 나은 내가 되려고 하면 되지, 반에서 일 등 하려고 하면 절대 일 등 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겁니다. 어, 내가 오늘은 백일만 원을 모았어도 내일은 백이만 원을 모으는 나에 집중을 하면 천만 원을 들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부러워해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나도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었기 때문인 거죠. 이렇게 기준을 잡고 생각하자라는 겁니다. 비교가 아닌 성장을 기준으로 삶을 바라보세요. 그때 비로소 내 삶의 고유한 속도와 방향을 인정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과일도 다 다르죠. 제철 과일이 딸기, 포도, 바나나, 수박 다 어, 계절마다 어, 열매가 피는 과일, 과일 열매들이 피는 그런 계절들이 다 시기가 다릅니다. 꽃도 사계절 동안 봄, 여름, 가을, 겨울 각자 피는 꽃의 어, 꽃잎이 다 다르죠. 시기가. 왜냐하면 어, 그에 맞는, 그의 계절에 맞는 속도와 환경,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의 고유한 속도와 방향을 알고 있어야 되고 인정을 할 줄 알아야, 알아야 됩니다. 내가, 내 삶은 겨울에 피는데 지금 봄에 자꾸 겨울에 피는 것을 원하면 안 되겠죠. 결국 나의 속도가 있다라는 것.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